뭐 할 거예요?
그냥.
어, 스티커도 있다.
응, 나도.
아, 이게 트레이네, 유아야.
응.
봐봐. 유아는 분홍색? 자,
응.
동글동글 만들어봐.
못할 것 같은데.
엄마 알려줄게.
유아는
여기 뒤에 모양이 있어. 하츄핑 어디? 어떤 거 이거? 엄마 보여줄게, 어떻게 하는지.
응.
이렇게 해가지고 쪼물쪼물 쪼물쪼물. 엄마는 뭐 해볼까?
엄마는 프린세스.
프린세스가 어딨어?
프린세스?
응.
여기에 지본이
응.
프린세스 지본이에.
그래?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르는 건가 봐. 응. 꾹꾹. 더 해야겠다.
이번에 이거 할래.
그거 해줄까?
이번에 이거 할래.
자. 쪼물쪼물 좀 쪼물쪼물하고.
모양.
응, 그거는 뜯어서 유아가 만들고 싶은 거 만들어봐. 이거 색깔 섞어도 되고.
섞을래!
응, 어떤 색이랑 섞을래?
나 이 핑크색이야.
핑크랑?
섞을래.
짜잔. 쪼물락쪼물락 잘해야 돼.
이거 녹아도 안 되겠다. 이거 안 녹았네.
이게 아직 안 녹았어?
응.
아, 좀 더 녹아야 되네.
녹아야
녹았어. 이것도 녹았어. 섞었어.
해. <laughs> 도라에몽인데 다른 색으로 바뀔걸?
다른 색으로 바뀔까? 무슨 색으로 바뀔까요?
이것 봐.
음,
바뀌고 있잖아, 점점.
점점 바뀌고 있어.
노란색이 바뀌고 있어. 또 이거 다 녹음, 다 이렇게 되면 이것들도 다 섞어서 하면 다 녹을 줄도 몰라. 다 섞여질 줄도 몰라.
다 섞여질 줄도 몰라?
응. 조물락조물락 해보면
응.
섞여졌잖아.
오,
이것도 다시 변할걸? 이렇게 조물락 계속 하면 원래대로 다시 돌아오고 있어.
아, 진짜?
조물락.
이렇게 계속 만지면 녹아, 유아야.
어? 녹았다.
이거 좀 녹았어, 이것도.
응? 왜?
응.
이것들 다 녹았네.
만지면 녹나 봐.
왜 색깔 바뀌게 할까?
아니, 엄마가 만든 거는 건드리지 말아줄래?
그것도 아직 안 녹지 않았어? 초록 색깔? 녹은 거랑 섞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것 봐. 응. 유아도 이대도 봐. 엄마 유아도 이대도 봐. 이것도 만들게?
응, 쪼물쪼물 해줄게.
이것도 만들 거야?
아니? 반죽을 쪼물쪼물 많이 해야 된대. 그래야 안 부서진대.
됐다. 이제 없다. 내 반죽 없다.
여기 있네.
근데 여기에 있는 것들은 다 없어졌다.
응, 거기 있는 건 다 썼어.
우리 내일 또 사볼까? 내일은
또? <laughs> 유아똥.
<laughs>
유아똥.
그럼 유한 엄마 똥 만들어보게. 엄마 똥!
으아!
자,
이것도 녹았다.
응? 뭐라고?
이것도 녹았어.
녹았다고?
응, 반죽 녹았어. 이것도 녹았다.
그럼 유아, 아빠 똥 만들어보게.
<laughs> 야, 부서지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부러워. 완성.
완성. 이것
우리가 만든 거 완성됐다.
완성됐다.
엥?
우와.
작은 걸로 뭐 만들까?
짠 걸 뭐 만들래요?
우리 토끼똥 만들까?
와, 토끼똥을 만들어. 으, 지지.
찔링.
에이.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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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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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잘하네.
이렇게 하면 너 커진다. 오빠 코도 따나.
오, 커졌어.
우리가 만든 완성. 이제 또.
완성. 맛있어?
응. 맛있다. 저거 그거 먹어, 아금. 저거 한.